그 안쪽에 보시면은 되게 재미있게 뭐 헤드레스트라든지 시트 같은 구성들을 만들어 놨지만 사실상 저거는 컨셉 카기 때문에 그냥 색상을 저렇게 맞춰놓고 인테리어를 맞춰놨을 뿐이지 저게 실제로 양산될 거라고 생각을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재미있게 잘 양산이 될지만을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뭐 사실상 지금 저는 전면 부분과 후면 부분 그리고 이 전체적인 실루엣이 차량의 어떤 구성을 만들어내고 있는가, 미래의 현대 디자인 큐가 어떻게 될런지에 대해서 대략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스포츠 세단이라 그래야 돼, hot hatch라 그래야 돼, 이 부분에 대한 걸 미래의 현대의 방향성을 좀 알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이대로 나오지 않아도 좋으니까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갈 것이다. 그러니까 왜냐하면 BMW의 노이에 클라세라든지 벤츠의 이번에 새로운 new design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보면은 실제로 그 디자인을 완벽 반영하지는 않지만 어떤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디자인으로 보여주잖아요. 그걸 갖다가 이제 현대에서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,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한국인으로서 되게 국뽕이 좀 차오르는 그런 부분이거든요.